대선 십오 일 앞 정치권을 뒤흔드는 폭로와 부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귀연 부장판사가 술 접대를 받았다는 의혹에 대해 오늘 오전 직접 부인을 했었는데요. 그러자 민주당이 그 증거라면서 사진을 즉각 공개했습니다. 네 분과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허주연 변호사, 사진을 공개했어요.
그렇습니다. 오늘 추가적으로 두 장의 사진을 더 공개를 했고 한 장의 사진에는 지귀연 판사의 얼굴이 나온 바로 저 사진이 있었습니다. 일행과 함께 사진을 찍은 것으로 추정이 되고 지금 뒷부분에 있는 인테리어가 기존의 민주당 측에서 지귀연 판사가 다니면서 접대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이 주점의 내부 인테리어와 동일한 모습을 가진 사진이었고요.
네.
또 한 장 추가적으로 공개된 사진은 그 사진에서 지귀연 판사의 모습을 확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민주당 측에서 주장하는 내용은 지금 지귀연 판사가 갔다고 주장하는 해당 주점에서 평소에 영업하는 참고용 사진을 찍은 것으로 보이는데 어, 지금 민주당 측에서 주장하기로는 본인들이 직접 가서 확인을 했더니 지귀연 판사의 얼굴이 나온 곳에 같이 옆에 찍혀있는 음료와 생수병을 해당 주점에서 실제로 제공하는 것이고 이 주점은 굉장히 고가의 술을 판매하고 여성 접대부를 동석하는 그런 공간이다.
그래요. 예.
이렇게 지금 주장하면서 바로 저 사진을 공개를 한 겁니다.
자, 민주당 측의 주장, 이것도 민주당 측에서 공개한 사진이라는 점 저희 짚어드리는데, 자, 지귀연 판사는요, 민주당에서 의혹을 제기한 지 닷새 만에 오늘 아침에 삼겹살 사주는 사람도 없다 이러면서 공개적으로 부인했습니다. 그 직후에 민주당에서 결국 자신들이 해당 장소를 직접 확인했다면서 사진까지 공개를 한 겁니다. 민주당 말 들어보시죠.
소의 홀 사진입니다. 물론 내부에서 사진을 찍기가 어려워서 홀 사진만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여성 종업원들과 남성이 한 테이블에서 함께 동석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사안은 여전히 사법부가 직접 밝히기를 저희는 요구합니다. 지금 이 사진에는 두 명의 동석자가 있는 것으로 찍혀 있는데요. 직무 관련자로 강하게 의심되는 분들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관계 확인 어렵지 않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자, 최진녕 변호사, 민주당이 사진을 공개하면서 맞불을 한 겁니다. 근데 민주당 발표를 들어보면은 어떻게, 어떻게 좀 접대를 받았다는 건지, 그리고 언제 뭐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방문을 했는지 이 점에 대해서는 좀 확인이 필요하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어쨌든 사안의 핵심은 접대 의혹인데 이 사진이 그 핵심 증거라고 볼 수 있을까요?
그게 어떻게 핵심 증거가 되죠? 저는 지난 그 주였죠. 김용민 민주당 의원님이 어, 정확한 날짜 작년 팔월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수백만 원의 어떤 술값을 내는 곳에서 수여러 차례 어떻게 보면 와서 술 접대를 받았지만 그에 따라서 한 번도 그 지귀연 부장판사가 저, 그 결제한 적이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저 오늘 방송에 오기 전에 세 개의 사진을 공개했는데 다 봤는데 과연 세 개가 같은 곳인지 상당히 의문입니다.
네.
제가 한번 좀 봐주십시오. 여러 개 지금 보이는 보면은 어, 그 모자이크 해놓은 분 옆에 보면은 체크 무늬로 돼 있는 그 뒤 그 쿠션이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 홀 사진을 지금 보이시죠? 보면은 왼쪽 끝에 보면 체크 무늬 사진이 보입니다. 그런데 전체 홀 사진을 했는데 보면은 거기에는 그런 게 없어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여러 명의 어떤 그, 어, 접대 뭐 여, 여성과 있는 사진을 했는데 거기에는 위에 달린 그 샹들리에 같은 것이 우산을 뒤집어 놓은 것 같은데 지금 보이는 것 같은 경우에는 위에 어떻게 보면 샹들리에 같이 돼 있는 것으로 해서 지금 마치 한 곳에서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지만 실제 보이는 장소가 한 곳인지 여부도 불명확한 거예요.
네.
결국 하나의 확실한 것은 지귀연 부장판사로 추정되는 얼굴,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 모르는, 그리고 환한 장소에 있는, 서 있는 저 사진이 과연 룸살롱에서 접대를 받았다라고 어떻게 단정할 수 있는지, 이것이 어떤 맥락인지 도저히 제가 가진 상식으로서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네.
결국 지금 그러니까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서 뭐합니까? 우리가 이렇게 의혹을 제기했으니까 사법부와 그리고 또 지귀연 부장판사가 아니라는, 거꾸로 아니라는 사실을 입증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고 하면은 과연 그것이 얼마나 설득력이 있는지, 이 짧은 그 대선 레이스 속에서 뭔가 문제 제기하고 그냥 두 주 지나고 나면은 아닌 거가 되는 겁니까? 좀 더 구체적인 증거를 대야 되는 것이지 저것이 과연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의문입니다.
자, 어, 최진녕 변호사께서 설명하셨던 그 사진은 저희가 확인되지 않은 관계자일 수 있기 때문에 보여드리지 못한다는 점 짚어드리겠습니다. 그런데요, 최진봉 교수, 어쨌든 간에 같은 장소인지도 좀 불명확하고 게다가 이게 핵심 증거가 아니다, 이런 게 최진녕 변호사의 주장입니다.
네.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뒤에 있는 예를 들어서 옆에 있는 뭐 체크무늬 그거 가지고 세부적인 걸 가지고 같은 장소 아니라고 얘기할 수 없고요.
예.
전체적으로 저 방의 인테리어 자체가 비슷한 공간으로 보여지는 거잖아요. 그런 점에서 민주당이 제기한 아마도 이제 제보자가 저걸 줬겠죠. 민주당이 저걸 찍을 수는 없으니까요. 누군가 제보자가 줬을 거고 그곳에 나중에 가서 내부 인테리어 장면을 찍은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뭐 쿠션이나 이런 건 바뀔 수 있는 거니까 그 자체로 전혀 아니다고 이렇게 볼 수는 없다고 보고요. 이제 구체적으로 저와 관련해서 또 다른 사진이 있는지 이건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그러나 민주당이 어떤 어느 정도로 확보하고 있는지 또 제보자가 누군지 모르겠지만 제보자가 또 다른 형태의 어떤 제보를 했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거든요. 저는 오늘 민주당이 모든 걸 다 공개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어떤 자료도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건 이제 추후에 또 어떤 내용들이 나오냐를 지켜봐야 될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요. 예. 자, 또 다른 자료 가능성을 말씀해 주셨는데 들어보면 어쨌든 민주당 자체적으로도 좀 확인을 더 해야 될 부분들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과거에요. 민주당에서도 예전에 이렇게 한동훈 전 대표 술자리 의혹 사건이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져서 내상이 컸다 이런 설명을 했었거든요. 최진봉 교수. 근데 만에 하나 이번 사건이 사실과 좀 다른 부분이 있다면 후폭풍이 상당히 거셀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저는 더 신중하게 접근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냥 아무런 근거 없이 그렇게 했을 가능성은 낮다고 보고요.
네.
지난번에는 이제 그 당시에 그 지금은 이제 현 의원이 아니지만 어, 김 의원이 그걸 이제 어, 다른 데서 제보를 받아고 공개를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더 자세히 접근한 걸로 저는 개인적으로 알고 있고요. 아마도 여러 가지 제보자들에 대한 어, 녹취나 이런 것도 있을 걸로 봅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모든 걸 공개하면 다 대응을 하기 때문에 조금씩 조금씩 공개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 그 사건하고 좀 다른 차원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마 어, 동석했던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제보했, 제보했을 가능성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뭐 그걸 다 얘기할 수는 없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네.
다만 민주당이 또 다른 어떤 녹취든 아니면 자료든 이런 부분들을 공개할 가능성이 있어서 그건 좀 추후에 더 추가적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최진봉 교수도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 같다라고 설명을 할 정도면은 어쨌든 좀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대선 십오 일 전에 이 사진을 공개를 한 거예요, 이남희 기자. 민주당 내부적으로 좀 자신감 있게 밀어붙일 수 있다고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일단 아까 브리핑에서도 보셨지만은 그 같이 찍힌 두 명의 사람이 직무 관련된 사람으로 의심을 하고 있고 사실관계는 확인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아, 지판사가 거짓말을 한다면서 해당 사진을 공개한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근데 다만 이제 기자들도 궁금하잖아요. 저게 어떻게 접대 직접 증거가 되는 겁니까? 라는 질문이 이어졌는데 여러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일단은 지귀연 판사가 어떤 입장을 내는지 추가 입장을 보고 또 관련 내용을 좀 추가로 공개할 수 있다고 시사해서 어떻게 진행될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지귀연 판사나 사법부의 뭐 대응, 추가 입장을 더 보고 추가 공개 여부를 결정하겠다는 건데, 자, 그러면은 사법부 추가 대응이나 아니면 지판사가 추가 입장을 낼 수 있을 만한 지금 상황이라고 보십니까?
어, 오늘 오전 열 시 어, 윤 전 대통령 내란 재판 시작하기 직전에 어, 이 부분과 관련해서 법대에서 지귀연 부장판사가 밝힌 내용이 있습니다.
네.
한 세 가지 내지 네 가지 정도를 밝혔는데요. 첫 번째가 의혹은 사실이 아니다.
네.
명확하게 그렇게 그 선을 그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 중요 재판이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서 판사에 대한 뒷조사를 하고 의혹 제기하는 것은 부적절하다. 그러면서 이 부분이 있습니다. 일일이 대응하는 것 자체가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라고 해서 사실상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이 부분은 선을 그으면서도 여기에 대해서 형사적으로 뭔가를 제시, 어, 명예훼손으로 고소한다거나 그랬을 경우에는 아이 어떻게 사법부가 민, 민주당을 상대로 해서 형사 고소할 수 있냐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정치적인 공격이 들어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고 일일이 대응하는 것 자체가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개인적으로 지귀연 부장판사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도 신속하고 공정한 재판을 하겠다라고 했기 때문에 사법부 자체적으로 한마디로 중앙지방법원 내에 있는 감사관실이라든가 대법원 자체의 또의 진상조사 이런 부분, 그리고 사실이 아니라고 할 경우에는 어, 그 민주당에 대한 개인 어떤 법률적인 조치가 사법부 자체에서 있는 것은 변론으로 적어도 오늘 오전에 얘기했던 일일이 대응하는 것 자체가 재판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말에 비춰봤을 때는 구체적인 법적 조치를 할 가능성은 지금으로서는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일일이 대응할 것 같지는 않다라는 의견을 주셨는데, 근데 민주당 입장에서는 오늘 이 얘기도 했어요. 공수처 고발도 적극 검토하겠다. 이게 진짜 고발까지 갈까요?
만약 이제 사법부가 제대로 잘 조사를 해서 진실을 밝혀내면 더 안 하겠죠. 그러나 만약 사법부가 문제 없다라고 판단을 내리거나 뭐 지귀연 부장판사가 그런 행위를 한 적이 없다라고 판단을 내리면 공수처 고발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는 이제 여러 사진도 있고 또 제보도 있, 있다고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서 공수처 고발을 해서 수사기관이 강제수사를 통해서 진실인지 아닌지를 밝혀내야 될 필요가 있겠다. 아마 그래서 민주당은 사법부 자체적으로 정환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긴다고 하면 고발을 통해서 사실관계 확인하려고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